컴팩트하지만 쿠페의 강렬함을 담아낸 BMW 뉴 X2를 파헤쳐보겠습니다. 19인치 light alloy V스포크 bicolor wheel의 강렬한 존재감과 BMW의 상징 kidney grille은 mesh 타입의 pearl gloss 크롬으로 새겨넣어 더욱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Legroom과 headroom, 트렁크 수납 공간은 더욱 넓어지면서 컴팩트함을 챙기고 최첨단 LED 기술, adaptive LED 헤드라이트는 전방을 더 환하게 비추어 야간 주행을 더욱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Rear 라이트에도 LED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시원한 개방감에 파노라마, glass sunroof와 함께 BMW 뉴 X2는 운전자의 편안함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Curved 디스플레이와 함께 탑재된 BMW Operating System 9은 간결하고 직관적이며 T-Map 기반 온라인 내비게이션은 실시간 교통정보와 최적의 경로를 제공합니다. 무선 핸드폰 충전 트레이와 고급스러운 센터 터널은 편안하게 변속 레버를 조작하고 BMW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도로에 집중할 수 있도록 주행 정보를 투사해주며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타공된 베간자 가죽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도 끄덕없습니다.